이 게임 하면 시간 순삭 루미큐브 사보타지. 퇴근하고 집에 가는 길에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보드게임을 찾고 있었어요. 그래서 바로 이걸 가져와 봤습니다. 루미큐브 클래식인데요. 최대 네 명이서 즐길 수 있고 전략적으로 두뇌를 써야 하는 게임이에요. 구성품을 보니 숫자 타일과 받침대가 잘 준비되어 있어서 쉽게 시작할 수 있었고 사용 설명서도 깔끔하게 되어 있어 금방 규칙을 익힐 수 있었어요. 실제로 게임을 해보니 두뇌 회전이 필요해서 정말 재미있더라고요. 가족과 함께 모여서 즐기기 좋은 루미큐브 클래식 덕분에 소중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. 오늘도 가족과의 유대감을 더해준 이 아이템 오 점 줄게요. 이 제품은 바로 재미존 땡땡땡 스피드 게임입니다. 아이들이랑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보드게임으로 최대 여섯 명까지 참여 가능하답니다. 사용시간은 단 십오 분, 그래서 짧은 시간 안에 흥미진진한 게임을 즐길 수 있어요. 구성품은 카드와 종으로 매우 간단하고 게임 룰도 쉽게 이해할 수 있어서 처음 보는 친구들도 금방 적응할 수 있죠. 특히 빠른 판단력이 필요한 이 게임 가족과 함께하면 더욱 재미있어요. 아쉬운 점은 카드 내구성이 약간 아쉽다는 건데요. 그래도 가격 대비 퀄리티가 뛰어나서 가성비 좋은 선택이랍니다. 아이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위해 꼭 추천드릴게요. 오늘도 즐거운 게임 시간을 만들어보세요. 오 점 드립니다. 친구들과 함께할 때 딱 좋은 보드게임 아미고 사보타지 추리 게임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게임은 최대 열 명이 함께 즐길 수 있어서 파티나 모임에 최적이죠. 사용시간도 삼십 분으로 부담없이 여러 판 할 수 있어요. 게임의 매력은 바로 심리전과 전략이에요. 광부와 방해꾼 역할을 맡아 서로를 속이고 금덩이를 찾아야 하거든요. 친구들과의 대결에서 긴장감 넘치는 순간들이 펼쳐질 거예요. 간단한 규칙 덕분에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고 여러 번 해도 매번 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어요. 가격도 저렴해서 집들이 선물로도 추천드려요. 아미고 사보타지 여러분의 보드게임 컬렉션에 추가해보세요.